안 하는 것 같은데.
어, 괜찮아. 살짝 오른쪽에.
어디로 갔어? 못 봤어. 어, 저기 있다.
어, 잘 갔다.
오.
자, 살짝 돌긴 했는데 첫 홀 치고 괜찮아.
나 봤어.
첫 홀 치고 잘 갔어.
응?
어?
응?
방향만 봐줄게. 자신 있게 휘둘러야 돼.
어디 갔어?
뭐야?
안 보여.
왼쪽 가지 않았어요?
왼쪽으로 갔는데.
네.
어디야?
저거 레이디채 아니에요?
아니, 저 앞으로 갔는데.
저쪽 아까 저기
네, 왼쪽.
아, 아까 그분 쪽.
계신 분 그쪽으로 간 것 같지.
저기 계신 분.
자,
이거 레이디채 아니에요?
힘 빼고 공 끝까지 보고.
그래요?
괜찮아?
네.
드라이브 더.
괜찮아요?
아, 이거 걸리적거려. 이거 안 할래.
어, 그럼 저걸로 써.
그냥 쳤을래.
이거는 저기 너 util 뭐 칠 건데 그다음.
아이언 가볼까?
저기 언덕 같은데. 어디로 갈까? 하나 봐줘.
응. 어드레스만 봐줘라. 공만 치면 돼, 공만.
좀 오른쪽으로 가.
뭐 그거 계속.
아니, 오른쪽.
응. 왜 저렇게 쳤어? 공만 딱 치라니까.
아니, 뒤에 그게 걸렸어.
응.
어떡해?
어, 괜찮아?
자, 저 앞으로 가자.
저 앞에 가서 치자.
어. 어차피 드라이브는 계속.
네. 저기 오른쪽 그린 새로 만들고 있는 공사 중에 저쪽으로 주세요. 저기는 무벌드롭.
네.
아, 저기요.
좋아.
나이스. 거의 다 갔네.
아, 이거 비싼데?
Good shot. 어?
Good
나이스.
아, 괜찮은 것 같다.
shot.
잘 갔어요.
최단 거리?
감겼다.
아, 좀 갈렸다. 이쪽 드라이버가 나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잘못 잘 안 맞았다.
약간 대가리.
Not bad. 벙커 전.
어.
안 빠졌다. 이렇게 찍으면 이게 뒷땅이 되거든요. 그럼 여기를 지나간다 생각하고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
아이씨, 왜 이래 어설프냐?
이런 식으로.
잘 갔다.
Nice.
아, 약간 오른쪽이다.
아, 오른쪽이다.
벙커인가?
벙커?
요 나뭇잎 맞춰보세요, 나뭇잎.
벙커 전?
벙커 넘어갔어.
모르겠다.
만약에 볼이 여기다 그럼 요거를 볼이라 생각하고 여기서 맞추는 거야.
또 들었다, 상체.
Good
Nice.
오, 오.
shot!
아, 괜찮아, 괜찮아.
좀 잘 맞았습니다. 상체 들지 말고.
아, 그게 문제야.
<laughs> 의식해서 쳐야 돼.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Not bad. 넘어갔어, 넘어갔어.
살았어. Nice.
잘 갔다.
Nice!
Good shot.
제일 잘 쳐. 두만신, 두만신. 아, nice!
Nice.
오, nice, nice.
좋아요, 좋아.
떴어, 떴어.
어, 떴어, 떴어.
오, 카트 끼.
바닥 젖히게. 진짜로 비질하듯이.
잘 갔다.
Nice!
저는 얼마나 될까요? 어이구야.
야, 너무 왼쪽으로 갔다.
6번 세컨 볼가 6번 세컨.
뭐가 맞았다. 저 라이트 맞았.
그리고 여자친구 너무 세면 지금 다 우리. 고객님들 한번 세게 쳐주세요. 멀리건 드릴게요.
어이구!
다 졸로 가노.
아니, 별로 안 가요.
그건 안 가겠다.
중간, 중간.
정면 보고 쳐야겠다. 괜찮아, 괜찮아.
살았다.
아까
Nice!
Nice! Good shot!
자, 내 앞에
아이고, 절로 갔다.
괜찮아요.
저기 안 죽었어.
에이밍 정확하게.
Good shot!
괜찮아. 치니까 티가 앞으로 날아가는 거야.
저 사람 빠지는 척. 284? 아, 살렸다.
오빠, 나 이거 동영상 안 끄고 계속 찍을게. 이어서 받아줘.
아, 미끄러지는 거 아니겠지?
질러.
간다.
응.
상체 고정. Good!
Nice!
와, 야, 엄청 잘 갔다.
Good shot! Good shot!
야, 거의 겁나 멀리 갔는데.
<gasps>
야, 이것도 떨어졌다. <laughs>
오빠 일로 와봐.
아.
너덜너덜. 너덜너덜. <laughs> 없어.
얼마나 세게 지금. 어? 아니, 그래도 지금 있는 게 나아. 이거라도 받치고 있어야지. 아니, 미끄럽다.
어떡해.
돌아!
Good shot.
카트 방향.
들어올 것 같아.
카트 안쪽이네. 어, 살았다.
어.
저쪽 왼쪽 벙커 있는 쪽인 것 같아.
Good shot, good shot.
어.
Good shot, good shot.
아, 잘못 쳤어. 스윙을 하다 말았어.
아니, 아니야. 괜찮아. 많이 갔어.
이거 계속 이어서 찍을게.
어, 오케이. 왜? 나.
나무 건드린 중.